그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에서 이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한테 화살을 쏘는데 일단 그려놓자 얘들아. 우리가 이거 그리는 게 참 귀찮은데 이게 그려야 좀 우리가 문제 풀기가 훨씬 수월해. X에서 X로의 함수 이렇게 있어서, 자, 너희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는데 일단은 너희가 이게 봐봐. 가 조건 나 조건 따로따로 풀면 되거든. 일과 이는 증가함수래. 일과 이는 증가함수래. 그 어디에도 니네 일 대일 대응이다라는 말은 없어. 일이 쏜 놈보다 이가 쏜 놈이 더 큰 놈한테만 쏴주면 되는 거 맞아? 그러면 봐봐. 나 조건이 없다 치고 가만 만족하게 하는 게 육 씨 이 가지야. 가만 만족하는 게 육 씨 이 가지. 너희가 얘들아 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여섯 개 중에 아무렇게나 두 개를 뽑기만 하잖아? 그럼 일은 무조건 누구한테 쏴야 돼? 이한테 쏘고 삼은 누구한테 쏴야 되니까 오한테 쏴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과 이가 증가함수가 되는 경우는 육 씨 이 가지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이제 일과 이인데 왜 여기가 있니? 왜 아무도 말 안 해주는 거야? 일과 이 이렇게. 알겠어. 민석이 졸, 지금 졸라 끄덕였는데 관심이 없는데 지금. 아무도 그 안에 음 그렇군 막 했는데 분명히 지금 알겠냐? 그래서 한 문제 확 더 해버려. 그냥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어, 두 개를 뽑을 때마다 일은 이한테 쏘고 이는 오한테 쏴야 돼. 그 다음에 빨간색 잘 봐봐 얘들아. 빨간색 너희가 삼 이상의 여기 얘들아 삼, 사, 오, 육 있잖아. 삼, 사, 오, 육은 또 얘들아 어때야 돼? 감소함수가 돼야 된대. 니네 감소함수의 아이디어가 증가함수 아이디어랑 똑같은 거야. 내가 니네 뽑는 순간 정해지는 아이디어 할 때, 자, 니네 선생님이 세 명 뽑을 테니까 세 명 키 순서대로 서라. 그럼 작은 순서, 중간, 키 큰 순서대로 쓸 거 아니니? 근데 내가 키 순서 거꾸로 한번 서봐라. 큰 사람이 앞에 있도록 한번 서봐라 라고 해도 얘들아 어떠니? 똑같은 말 되는 거 맞아? 똑같은 내용이라는 게 무슨 말인 줄 알겠어? 어차피 얘들아 아래서부터 커지게 정해지든 위에서부터 작아지게 정해지든 똑같잖아. 그러면 너희는 삼, 사, 오, 육이 화살을 쏠 네 가지를 고르기만 하면 되는데 이 네 가지를 고를 때 다시 그 어디에도 얘들아 전체적으로 X에서 X로의 함수 F가 일 대일 대응이다라는 말은 없어. 그냥 육 씨 사라고. <clears throat> 이렇게 그냥 육 씨 사야. 너희가 여섯 개를 아무렇게나 뽑잖아 얘들아. 이렇게 아무렇게나 뽑잖아? 그럼 거꾸로 쏘는 거야. 뽑힌 애 중에 삼은 누구한테? 가장 큰 놈한테. 감소함수니까. 뽑힌 애 중에 얘들아 그 다음에 큰 놈한테, 그 다음에 큰 놈, 가장 작은 놈한테. 이렇게 여섯 개 중에 네 개를 뽑기만 하면 누가 누구한테 쏠지 자체가 이건 역시나 정해져 버리게 되는 거 맞니?
알겠어? 그래서 육 씨 곱하기 육 씨 사고 사 씨 사가 아니야. 육 씨 곱하기 어, 육 씨 사야. 육 씨 곱하기 사 씨 사가 아니라. 그러니까 중복이 될 수도 있어. 어떤 애는 파란색한테 맞을 수도 있지만 빨간색 화살표를 맞을 수도 있는 거야. 중복이 되는 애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. 여섯 개 중에 네 개를 뽑았을 때 앞에서 뽑은 거랑 뭐 겹칠 수도 있고 안 겹칠 수도 있으니까. 됐니?